비고리는 언제 다시 비숍으로 갈까?
삼비숍, 아니 삼비숍이래. 선마법 다 하지 않아? 썬비만 하나? 불독도 하지 않아?
저 사람 불도 안 할걸?
불독 안 하셔?
애초에 거의 비숍, 비숍이었던 사람인데 맛을 좀 제대로 봤나 보네.
어. 맞아, 비숍인 건 알아. 비숍이신 건 알아.
가전 다시 하기 힘들지. 뽕맛 보고
<laughs>
어떻게 가냐고.
아, 맞긴 해. 갈 준비해볼까? 갈게요.
침착하게. 먼저.
아, 이건 아니네. 일단 키스는 가서 쓸 거고.
다음 층 잡고 페퍼풀.
응, 감정 잡고. 응.
오, 페퍼.
됐지?
음, 가자.
이번엔 불의 보석불인데, 이야, 진짜 대단하다.
와, 불의 보석 비싸.
아까 저래가지고 루광석 해가지고 한 오 분 불탔거든, 고, 고가.
어, 응. 아,
미친놈이야, 진짜.
불의 보석 중요하지.
불의 보석이 뭐야, 근데? <laughs> 며칠째 접는데, 맞아. <laughs> 아니, 고학이 저만큼 남는 것도 신기해, 난 저 정도야. 저거 예전 고학이잖아, 심지어.
응,
아이, lag 걸린다.
이제 나와.
저놈 때문이잖아.
응.
그치, 곱게 접으십시오.
<laughs>
사람들도 착해. 저거 낚이지 말라고. 맞고 하고 엄청 난리잖아. 나도 빡쳐서 몇 번 쓰긴 했어.
진짜?
아니 하도 저걸로 뭐라 뭐라 하니까.
그냥 요즘은 매일 처먹는 게 더 나아.
그 음질 또 이상하거든?
지금은?
데, 약간?
약간?
됐어.
됐어?
아닌가?
내 문제가 맞나? 이쯤 되면? <laughs>
뭘로? 혹시 지금 말하고, 있- 아, 수정하고 있구나, 저거.
지금은 어때?
어, 매우 깔끔해.
매우 깔끔해?
어.
내 방송은 꺼졌다.
<laughs> 이따 키면 되지.
응. 해먹은 거 없겠지?
날카로운 얼음으로.
파이팅.
최고의 동토여.
삼십 초.
나중에 저거, 뭐지? 샤프만 좀 체크 좀 해줘.
오케이. 아직은 널널해? 십, 지금 육 분 남았네. 방금 육으로 바뀐 거 보면 칠 분 남은 거였지?
응.
사십 층 들어가기 전에 한번 쓰고 가면 괜찮을 것 같아.
그럼 약간 모자라.
약간 모자라?
응.
그러면은 어차피 사십오 층에서 존버하잖아.
그럴 때 한번 쓰고 해야겠다.
곧, 어, 그때 한번 쓰자.
야, 너 왜 이렇게 안 죽이냐?
오브 던져, 오브.
인피 빠져 있었죠?
음.
거미줄 걸렸죠?
인피는 푸창은 그냥 쿨만 보고 아래 저 오라 보이니까
피할 수는 없어요.
명을 버리고 나라는 오지 마라. <laughs>
<laughs>
왜 그랬을까?
내가 왜 그랬을까?
<clears throat> 삼십팔 층.
에라이.
하나. 시간 조 최대한 까지.
버텨? 알았어.
선수 쿨이야. 선수 쿨도 봐야 돼.
응.
응. 음, 가자.
가자.
주선.
알아.
오브 던지고, 주선 던지고.
던지고 좀 기다렸다가.
아, 그렇지. 인피 십 초, 십오 초. 바로 던져. 그렇지. 레벨. 썼어?
어, 레벨이야?
아니야, 그냥 해, 그냥 해.
그냥 해.
어.
어차피 금방 해.
음.
그러고 그냥 기다렸다가
여기서 시드 링 안 써도 되겠다. 그냥 사십삼 층에서만 천천히 쓰고. 오케이. 소스 그렇지. 미리 깔아두고.
얘를 구석에 깔아둬야겠구나.
음.
웨폰.
선스는 몸 나오면 깔아, 몸 나오면.
응.
좋아. 존버하는 것도 좋았고. 웨폰 지금 바로 올리고.
이렇게 줄이게 주고.
음.
썸바 썸인데 노바 쓸게요.
음, 노바 백 초니까.
그리고 지금 샵 한번 돌아가.
어. 샤프는
하고 그 다음이 크뎀이야.
응.
기다려.
일 초 되면 들어, 일 초.
주선에 이제 라스피.
그렇지. 응.
주선이 안 돌았어. 어쩔 수 없지.
응. 그건 안 써도 되겠다. 쓸 거면 그냥 지금 던져버리고.
응. 그 다음에가 링썸일 거야.
응. 링 썸 썸브. 기다렸다가. 링 썸 올리고. 구석, 구석. 트윈미는 몇 층에서 써? 일단, 일단 고.
아마 사십팔 일, 원래는 사십팔이었어야 될 텐데 이때는 그냥 사십구에 쓰는 게 맞지 않을까?
아마 사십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사십구가 평딜이니까.
그 다음에가 내가 밑에 얘 바로 가야 돼.
리테. 응.
인피 꺼지겠는데?
꺼지겠다. 그냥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빠르게.
깔깔.
꺼졌다. 꺼졌어, 꺼졌어.
응.
인피. 하나 이 정도면?
그 다음에가 리레.
이러면 주선 안 돌겠는데? 나는 주선 사십칠에서 썼었거든. 소스 깔고 에이지. 리레 쓸 거면 그냥 쓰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래?
어. 한 번 던져 이제.
응.
그렇지. 아, 이러면 공반 한번 봐야 된다.
한번 봐야 되나?
빌드를 주선을 앞으로 당겨야 돼. 이러면 사십칠로 당겨야 돼. 매영투 왜 안 올렸어?
지금 올려?
어, 매영투는 무조건 일찍 올려야 돼. 링 바꾸고. 바로 해야 돼, 풀리면.
바로 바로. 죽선은? 오케이.
다 던졌지요. 그 다음에가 링썸인데. 링썸이 안 돌았네? 아무것도 안 돌았죠? 빌드가 또 이상하죠? 일단 했고, 피 빠졌고. 나는 왜 크뎀을 지금 썼을까 싶고.
아니야. 괜찮아.
오늘도 오십칠 멀어져가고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오호, 오케이.
이전에 손목 쿠션 떨어졌고 지금.
오십칠 층은 무조건 깨. 그 오십칠 층 깨려면은 핑크빈 한 칠 분 중반대 잡으면 됐는데 잡았으니까.
출근 주망 때 잡았어? 잡았지도 몰라 지금.
어, 삼. 어. 근데 원래는 팔 분, 팔 분에 여기 들어오는 건데 주선 꼬여서 괜찮아.
어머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극딜 돌아, 돌았으니까 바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어.
아, 빰. 에라이.
써서 딜하면 안 되는데?
한번 때려보면 되겠다.
응.
그 다음에 리레 bind를
오케이. bind 이따가. bind는 쓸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응. 그냥 선버 때문에 미리 썼어.
응. 얘 텔포 할 때 에이지 깔면 되겠다. 에이지 쿨 돌면 가운데서 바로 깔고. 오케이.
소스 말하는 거지?
어, 소스. 라스피도 썼으면 좋았는데
미안, 지금 썼다.
너무 늦게 쓴 것 같은데? 일단, 없- 일단 콜, 일단 콜.
인피 또 빠졌잖아.
응.
많이 들어갔네. 소스 오십사에서 쓸게. 오, 소스래. 시미.
응.
굿.
빌드를 아예 새로 짜야겠네. 웨폰. 이.
일 초 들어가고. 인버프 미리 다 올리고. 스미도 미리 깔고. <clears throat> 위치 좋으니까 밀지 말고.
응.
선, 선스 안 맞는다.
어, 그래.
괜찮아, 그냥 해. 어차피 이제 텔포 할 거야.
응. 주. 블리자드 쿨 네 번 돌았어, 씨.
<laughs>
재사용 네 번 터졌어. 오씨.
금방 잡았고.
그 다음에 리테. 어차피 bind 있고.
응. 기다렸다가. 스임미를 여기서 썼으면 좋았긴 했는데 쿨 때문에.
지금, 음.
어. 어쩔 수 없지. <clears throat> 선브 쓸 거면 지금 빨리 썼어야 됐는데.
몰라.
어, 어.
난 몰라.
선브 쿨 짧아서 괜찮아. 아직 리테 살아있고. 괜히 비비지 말고. 오케이. 맞았어, 맞았어. 안 맞았다. 오케이.
야, 어디가?
엉 밀고.
야! 밀지 말아라.
예. 사거리 기니까 멀리서 때려도 돼.
그때 땅 두 번 도네.
들어가면 극딜 바로.
어.
천천히 바꿔, 천천히. 어, 선스 위치가 조금.
써스 제사요.
선스. 음.
이러면 끝에 bind도 한 번 더 돌아.
음.
나 왜 매영투는 안 돌, 지금 돌았구나, 매영투가.
어, 쓰지마, 쓰지마.
응, 안 쓸라.
다음 층에서 써야지. 소스도 아깝거든? 이거 무조건 깨거든?
어, 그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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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쿨타임이 무조건 되거든?
얘 왜 텔포 안 하냐?
몰라, 얘가 뭐 phase볼로 어쩌고저쩌고 하던데. 일단 저거 한번 돌려야 될 것 같은데?
그냥 쓸.
어잉? 오케이.
구석으로 내가 못 밀 것 같았어.
오케이. 괜찮아. 이건 진짜 못 깰 수가 없어.
그러고 웨폰 돌린 다음에
웨폰 끼고 최대한 기다렸다가 일 초에 들어가고 오케이. 소스를 미리 깔자. 응. 피를 미리 까놓고 천천히 까고.
얘도 텔포하는 애라 깨긴 깨겠는데
라스피 썼으면 좋았는데 어쩔 수 없어 지금. 늦었어.
그냥, 그냥 이것만 쓸게.
응.
이것만 쓰고 그냥 지금 좀 버프 미리 올릴게. 얘 절반 가면 해야 된다며.
응. 근데 무조건 깼다. 이거 오십팔 층 빌드를 새로 짜는 게 맞는 것 같아.
일단은 해보고.
어. 슬슬 올지도 모름.
응, 그래서 걸려. 그래서 그냥.
Bind 지금 걸어.
응, 그래 걸어서 그냥.
그렇지. 됐다.
갔다! 휴. 휴.
아까 핑크빈에서 삼십 초 아꼈으면은 지금 일 분 들고 가서
각이 나온다고?
어, 무조건 돼.
안녕?
응. 그러면 극딜 앞에서 주선을 삼십 초 더 일찍 돌리는 거니까 여기서 극딜 한 번 더 돌았을 거거든?
이 새끼 텔포 안에
맞다. Adapting 여기서 써야 돼.
어댑팅 터졌어 지금.
네, 스-, 스킬 봉인 걸린다 해서. 응. 여기서 극딜 했으면 잡았다. 응. 충분하네. 여기 삼십 초. 어, 저렇게 스본 걸어.
음. 근데 수봉이 어댑팅이 와드 터지지 않나?
그래서 만통을 바뀐 지 꽤 됐잖아. 리메, 리마스터 하면서.
아 그래?
이제 모든, 어, 모든 그걸로 바뀌었어.
걔도 터져? 아, 아하. 아무튼 오십칠 끝.
응. 고생 고생.
요시. 아.
오십칠, 오십팔 층까지는 지금 스펙에서 무조건 가고.